근데 이제 나도 좀 챙기자. 내년에는 갑진년에는 내 몸도 좀 챙기고 내 주변도 좀 챙기고 이러고 가는 한 해가 되면 육십이 되고 육십일 해가 되고 이러면서 어, 그동안에 뿌렸던 열매, 그동안에 뿌렸던 씨앗이 나한테는 복으로 오고 운으로 오고 이렇게 들어오는 해가 되니까 무조건 건강 조심합시다. 이렇게 병오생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산에 있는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추워. 겨울 어떻게 지내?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은 맞아요.
추워갖고 오들오들오들. <laughs> 나 추운 거 너무 싫어.
<laughs> 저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 영상이 아마 십일월 달 말에 나갈 거라서 어, 지금도 추운데 얼마나 추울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추운 거 싫어하이. <laughs>
맞아요. 추운 게 너무 싫습니다, 저도. 이번 시간 사실 어, 이천이십사 년 육십육 년생 오십구 세 말띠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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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네.
좀 어떨까요?
병오생분들이 <laughs> 워낙에 활발하고 뭐 그냥 냅다 직진이야, 냅다 직진.
네.
이 사람들 평생이 그래요.
음.
그야말로 냅다 직진이라는 게 그냥 겁없이 그냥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앞으로 전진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네.
근데 그러다 보면 지치잖아 이제. 그리고 쉰아홉이야.
음.
갑진년이 되면 쉰아홉이란 말이죠.
네.
아무래도 아홉이잖아.
음.
오십 대가 지나가고 이제 그야말로 우리가 백 살을 산다고 해도 오십 대 다 지나고 이제 육십 환갑이 다가온단 말이에요.
네.
아홉이 겹친단 말이에요.
음.
그럼 그동안에 너무 열심히 뛰었어. 그러면 모든 이제 몸으로도 이제 조금 이제 노화가 오겠죠?
그쵸.
근데 노화로 그냥 자연스럽게 가면 되는데 화병이 그야말로 그야말로 내가 그야말로 움직이는 어떤 욕구는 많은데 나이가 이제 있으니까 뛰는 속도가 좀 더디겠죠?
음, 음.
그래서 일에서도 좀 더디겠죠?
음.
금전으로도 좀 더디겠죠? 그러다 보면 내가 이제 화병이 나는 거야.
음.
그러다 보면 술을 마셔야 되고 뭐 안, 안 가야 될 자리에 가서 그냥 막 싸움도 좀 나야 되고 막 이런단 말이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일월 달도 필요해야 되고 그야말로 십이월 달, 십이월 달도 그야말로 내가 조심을 해야 되고, 어, 아홉에는 무조건 조심하는 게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아홉이 되면 운이 바뀌는 해야, 해란 말이에요.
음. 네.
기운 자체가 바뀐단 말이죠. 그래야 환갑이 되고 육십이 되고 육십일가 되고 이래서 아 이제는 내가 그동안에 내가 뿌렸던 열매 거둘 수 있는 나이가 오는 거란 말이지.
음.
육십이 되고 육십일가 되면.
네.
왜냐면 이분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챙기는 건 아주 선수예요, 선수.
음.
음, 누가 좀 힘들다 그러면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그리고 누군가가 먹을 게 없어 그러면 알았어 내 것 좀 잘라줄게 이러고서 나눠주는 그런 평생을 사셨던 분들이라, 어, 그동안에 이제 내가, 어, 뿌려놨던 거 뭐 거둘라고 뿌리는 건 아니지만 인성 자체가 그래요.
음.
기운 자체가 그래요. 그, 그런 거에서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도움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 내년 갑진년에는 내가 해년하고 좀 그렇고 내가 그야말로 아홉이 겹치니까 아홉 수만 좀 조심해서 가고 병으로 좀 조심해서 가고 어, 건강검진을 좀 하시고 조금 안 좋으면 약을 좀 빨리빨리 드시는 게 이분들은 갑진년 잘 보내는 그 한 해의 지혜예요, 지혜.
음. 음. 아, 오히려 이 말띠분들은 진짜 그냥 무사무탈하게 넘어가는 게 오히려 그냥 좋은 거.
음. 그게, 그게 남는 거예요. 어, 어.
음,
왜냐면 워낙에 즉흥적이고 아주 그냥 생각은 하겠죠. 생각 없이, 남들이 볼 땐 생각 없이 전진하는 것처럼 보이긴 해요.
네.
직진만 하니까. 직진하고 막 무조건 막 남 도와줘야 되고 막 이러니까.
음,
근데 이제 나도 좀 챙기자. 내년에는, 갑진년에는 내 몸도 좀 챙기고 내 주변도 좀 챙기고 이러고 가는 한 해가 되면 육십이 되고 육십일 해가 되고 이러면서 어, 그동안에 뿌렸던 열매, 그동안에 뿌렸던 씨앗이 나한테는 복으로 오고 운으로 오고 이렇게 들어오는 해가 되니까 무조건 건강 조심합시다. 이렇게 병오생은 그야말로.
어, 제 건강을 진짜 굉장히 많이 조심해야겠네요.
네네네네. 병오생들. 예, 예.
그럼 그래도 이제 또 안 좋은 날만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좀 좋은 건 또 뭐가 있을까요?
그야말로 그동안에 내가 이제 만약에 아홉이 들어와서 좀 주춤주춤 한다고 치면, 어, 남들 띠, 다른 띠 같으면 주춤주춤 할 때 사람들, 요새 사람들 그렇잖아요. 잘 나가는 사람한테는 그야말로 막 백 명, 스무 명이 모이는데 좀 처진다 그러고 뭔가 좀 안 된다 그러면 하나씩 둘씩 떠나가는 게 인간 사회예요.
음,
그게 어쩔 수 없이.
네.
근데 이분들 병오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주춤주춤하고 뭔가 좀 막힌 듯하고 뭔가 가라앉은 듯 해도 주변에 항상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 관리 그만큼 잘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떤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들 인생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주변 항상 옆에 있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병오생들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나쁘지 않죠. 그 대신 내가 내 건강만 좀 조심하면 돼.
음, 네.
내 건강만. 이분들은 워낙에 활발하고 뭐든지 하고 내가 어려운 일, 남들은 그야말로 뭐 그야말로 뭐 포디라 그래서 막 막 어려운 일, 힘든 일 막 아우 나 싫어.
음,
똑같은 알바를 해도 내가 그걸 왜, 이 사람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한단 말이죠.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그 돈 벌어서 돈 벌어서 또 자기만 먹지 않아. 막 나눠줘, 나눠줘.
음,
그게 아마 인과응보, 그야말로 좋은 결실 맺을 수도 있으니까 건강해야 돈도 쓰고 건강해야 내가 사람들하고 만나고 놀죠.
그쵸.
어, 그래야지 노후가 편안하니까 건강 체크 좀 하고 가면 좋겠어, 갑진년에는.
음,
어, 지금 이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서 병오생들 좀 뭔가 이렇게 혈압으로도 그렇고 어떤 그 혈압이 지금 확 들었는데 혈압도 그렇고 어, 이, 어, 두통으로도 그렇고 좀 그런 거는 좀 세심하게 가시고 너무 열받지 마시고, 어, 너무 막 활발하게 뭔가를 막 하려고 하지 마시고 겨울에 특히 좀 조심하자 이렇게 가면 돼요.
네. 음, 네. 음,
올 겨울부터 내년 한 일, 이월 때까지 이렇게 해서 조심해서 가면 그래도 무사무탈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음,
어, 그렇게 생각해요.
음,
지금 계묘년 하반기 들어서고 이제 갑진년이 들어오면서 이상하게 우리는 <laughs> 사람으로 태어났으니까 한 살부터 아홉 살, 열 살 이렇게 넘어가면서 해해 연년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네.
어쩔 수 없이 또 아홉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내가 안 좋은 거 피해가고 지혜롭게 가는 게 그게 뭐 사는 거죠, 뭐. 그죠? 병오생분들 그 활발함으로 아홉 수도 지혜롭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건강 체크 해가면서 약도 드시고, 그리고 이제 술, 그 다음에 과식하지 마시고, 어, 이런 거는 좀 조절을 해가면서 건강 체크하시면 육십이 되고 육십일가 되고 이러면서 또 육십 대 운이 또 이렇게 열리기 시작을 하니까 그 활발한 걸로 주변에 있는 사람으로, 어, 사람의 인덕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병오생이에요. 예, 예, 예.
어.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네네.